내가 보낸 말 물러보지 마. 한때 중국 영화풍 풍경 속에 장국영 에이즈가 실제 남모르게 대한민국에서 번질 때 악취가 나는 본니보다 더 심각한 머리 위에서 썩는 냄새가 실제 중국 장가계 실제로 내가 만나온 심양홍 여자 이 월풍이가 저지른 쇠고 쇠다른 악품을 최고로 눌러대면서 썩게 하는 비구다리를 보았으므로 내 심근경색이 다 놀랬어. 여러분, 내 나라에서 에이즈 에이즈 방영하듯 실제 대한민국 고가 나라마저 누구나 폰도 갖고 다니듯 내 몸속에 금도 갖고 다녀. 그러나 그런 금 속에 지나라에서 악용한 아주 더러운 행실로 내 몸마저 실제로 그 여자가 수치스럽게 내 목 안에 있는 모가지 순금을 보고 실제로 경기도 성남부터 쫓아왔을 때 나한테 한 죄가 그거예요. 내 순금을 치다보고 얼마나 기쁘지 않는 죄를 저질렀나 말도 마. 그리고 더 나가면 이빨도 빼. 그래서 서럽지만 군이 포함해도 틀렸어. 사람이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그런 중국음속 중국이 인정하고 산다고 해서 놔주고 바라보는 뜻은 없는 것이요. 중국이 내 나라를 이해한다고 봐서는 틀렸어. 중국 여자가 유부녀가 신장을 끼어서 세경을 갚는다 해도 틀렸지만 얼마나 얄팍하냐. 대한민국 신분상 최고가로 좋은 것은 싹 뺏어가. 그리고 지가 보지 않고 더러운 것은 남한테 의기양양 폰 대리점처럼 금빵도 순금빵도 대리점 놓고 물건 좋은 것은 받는 척 끝났어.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현금을 다 떨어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못 먹는 것을 악용한 게 중국 여자 맞아. 이 여자가 처음에 애초에 중국에서 내 나라 근로자로 왔을 때는 지가 당한 것을 어기, 어기 이용해서 대한민국 나부터 넘어뜨리기 시작한 것이 사실. 그래서 그 세월이 보다시피 십 년을 벗어나 이십 년 초월에 드는 해에 내가 김제 이세로 호송돼서 갈 때 이 여자가 실제로 내 교우처럼 내 형부를 졸라서 내가 다녔던 병원마저 옮길 수밖에 없었던 게 사실. 이 중국 여자 만나서 안고 사는 것처럼 내 신분을 돌려받기 이전에 싸움을 했던 게 경기도 성남 맞아. 그래서 이런 여자는 악취미가 내 신분을 지꺼인 양 쓰고 싶은 강한 욕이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. 그래서 대리석만한 자리에서 실제로 보였음. 아무로 투병 실제로 맞소이다. 그러나 이 여자가 얼마나 심각하게 두드리면서 일으켰나 보면 실제 시신도 일어나. 그게 세계 속의 악건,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방부제를 악이용해서 사람을 세워놓고 쓸만큼 써놓고 사람을 자축 없이 죽이는 게 이 집 사유권 맞아. 그래서 이 여자가 찌라시로 뿌리는 말이 남이 쉽게 알아듣게 올개민의 악이용은 이미 사람을 죽여서 지 가슴속에서 응어리졌던 지가 먹고 사는 것처럼 중국에서만 있을 수 있는 식품위생법상 사람 몸에다가 실제 방부제로 썩지 않게 놔. 그리고 방을 구경해. 그리고 더 사회적으로 악플, 지 마음대로 산 밑에건 바다건 어디건 대한민국 저하고 관계에 있었던 신분을 중국 사람들 다 보이는 데서 비춰놓고 쓰러뜨리게 해요. 그리고 방에서 나오기만 하면 미친 여자처럼 지네 말이나 하면 되는데 한국어로 저런 여자가 뭐들어 여기 왔는가 이런 말을 계속해. 그래서 내가 아파봤어. 그래서 이 현관문을 나가면 이미 대한민국 육십 년대 초처럼 팔십 년, 구십 년이 와서 앞으로 미래가 있듯이 중국은 계획적으로 대한민국에 들어올 때 이북 사람 맞아. 그래서 독재화된 대한민국 신분을 아주 자유로이 바라보면서 쓰러뜨린 게 나부터 시작한 게 사실이지. 그래서 우정이란 조금이라도 나눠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대한민국 가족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실제였습니다. 썩는 유품 다시는 그리워하며 좋아하지 마십시오. 어느 곳이나 내 나라에서 아프면 병원 가는 게 사실입니다. 나를 총명롭게 바라본 신분증이 대한민국 문동신 시장님 가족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스스로 자유스럽게 버금이 가듯 돌봐주는 이 없이 조용히 참았습니다. 그리고 오래 조심하십시오. 실제였습니다.